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대리운전을 한번 해볼 건데, 여러분 뒤에 보이는 전동휠 bigode에서 새로 나온 신형 begode C8이라는 모델입니다. 오늘 제가 이걸 가지고 뭘 해볼 거냐, 여러분들이 기존 영상에서 궁금했던 것, 카페에서 댓글로 남겨줬던 것, 휴대성, 편의성, 적재성, 시인성 여러 가지 부분들을 함께 대리운전 업무에서 확인해보고 테스트해보고 여러분들께 직관적으로 한번 영상에 담아드리려고 하는데요. legroom에 잘 들어가나요? 트렁크에 잘 들어가나요? 서스펜션 느낌 어떠나요? 캐리어 있나요? 등등등 질문이 많았습니다. 간단하게 빨리 소개하고 진행할게요. 우선 LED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배터리는 1500이고 캐리어가 여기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열면 캐리어가 나오고요. 닫으면 잠깁니다. 굉장히 원터치 방식으로 쉽고요. 위에 손잡이가 있고 앞쪽에 라이트, 그 다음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전동 휠입니다. 자, 오늘 이걸 가지고 직접 테스트 해볼 건데 여러분들 궁금했던 모든 내용들을 하나의 영상으로 모두 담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부족하거나 제 개인적인 입장이 반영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해 보시죠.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예, 연천 아이파크 가시는 거 맞으시죠?
네네.
아, 예, 고객님, 제가 전동휠 타고 가고 있습니다.
네네.
10분 이내에 도착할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8시 35분에 첫 번째 대리운전 콜이 호출됐는데 저희 동네 율정동 1.7km 부근에서 연천군 아이파크 통현리라고 하는데요. 연천군 전곡읍보다 살짝 한 5, 6km 정도 더 들어갑니다. 그곳에 갈 건데요. 요금은 45,000원짜리입니다. 제가 지금 오늘 처음으로 대리운전용으로 begode C8을 이용해 볼 건데, 자, 화면과 같이 키로수 보이시죠? 오늘 제가 최종적으로 전동휠을 타고 마무리 지을 때 18km에서 출발했는데 몇 킬로까지 탔고 기체 잔량이 얼마나 남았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볼 거고요. 자, 그럼 바로 통현리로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예, 충분히 실리고 놨습니다.
아,
예, 자, 닫을게요. 가시죠. 지금 연천 아이파크 맞으시죠?
네.
통현리 있는 거요?
네, 맞아요.
예. 요금 결제는 하셨어요?
아, 하셨어요?
예, 그냥 가시면 돼요.
네.
예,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드리면 두 분 다 편하실 거예요.
네.
예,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연천입니다. 운행 종료하고 45,000원 후불 대리운전 콜이고요. 여기서 연천 전곡읍으로 나가야 됩니다. 방법이 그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고요. 멀리 한번 콜이 있는지 볼 건데 콜은 5km 부근에는 지금 없는 걸로 나오거든요. 자, 우선 저는 여기서 전곡읍 쪽으로 나갈 거고 대략 한 5km에서 6km 사이로 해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안전하게 이동을 해볼 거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시골 동네에서 대리운전 하다 보면 지금 보이는 것처럼 LED 작업되어 있는 이런 휠들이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왜냐면 나의 또 안전도 중요하기 때문에 상대방으로 하여금 내가 또 잘 눈에 띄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전곡읍 터미널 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거기서 또 의정부, 그다음에 동두천, 파주시, 양주시, 남양주시 이 일대 콜 한번 보면서 탐색을 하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아, 네네.
예, 영풍 아파트에서 군포 당동 지샘병원 가는 거 맞으신가요?
네네, 지샘병원이요.
아, 예, 제가 전동휠 타고 가고 있는데 혹시 실어도 될까 여쭤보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콜, 군포 당동 가겠습니다. 90,000원짜리 요금을 배정받았는데요. 1시간 한 15분 정도 갈 걸로 보이거든요. 지금 여기서 출발하면 대략 한 11시 조금 넘어서 군포에 도착을 할 건데 거기서부터 2차전 시작한다 생각하고 빨리 이동해 보려고 하거든요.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럼요. 예. 잘 보고 들어가세요.
네.
예. 들어가세요. 예. 자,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금정인데요. 지샘병원 바로 앞이거든요. 대리운전 콜 켜보고 있습니다. 90,000원짜리 요금 운행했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린 것 같지는 않아 보이고요. 고속도로 타고 쭉 오다 보니까 금방 온 느낌입니다. 자, 여기서 대리운전 콜 빨리 봐야 될 것 같은데 건너편이 금정역이에요. 그래서 금정역에서 안양까지 보고 옆에는 또 의왕이니까 의왕까지 두루두루 보면서 콜만 켜보고 반경 한 4, 5km에서 들어오는 콜 최대한 보고 좀 멀리 가거나 금액 좀 좋은 걸로 빨리 받아보려고 합니다. 토요일은 11시부터가 진짜기 때문에 지금부터 집중 딱 해서 좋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곤지암 가시죠?
네, 곤지암 갑니다.
예, 무궁화 코롱 아파트 제가 전동휠 타고 가고 있는데요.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콜은 곤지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2.5km 정도 보내서 떴는데요. 곤지암 35분 정도면 가니까 빠르게 움직여서 곤지암에서 이어가 보도록 하죠. 예, 종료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자, 여기 도착했습니다. 곤지암 삼리. 바로 이제 곤지암 여기 시내거든요. 터미널하고는 약간 좀 떨어져서 한 1.5km 정도 가야 되는데 약속의 곤지암입니다. 오랜만에 오게 됐는데 제가 여기 와서 실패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신 있게 재밌게 들어오는 곳이기도 하고, 대리운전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그게 있어요. 항상 본인이 가고 싶은 지역, 선호하는 지역, 그 다음에 자신 있는 지역 등이 있거든요. 전 특히나 곤지암이 너무 좋은 이유가 광주콜이나 아니면 이천, 여주, 그 다음에 송파, 하남 요 정도는 항상 잡고 넘어갔던 걸로 전 기억해요. 그래서 항상 오면은 최우선 목적지로는 여주, 이천하고 하남, 성남, 광주 이렇게 걸고요. 두 번째로는 용인하고 수원을 셋업합니다. 이유는 광주에서 이제 수원 가는 고속도로가 있으니까 그걸 타고 간다 생각하면 되고요. 자, 오늘 또 여기서 재밌는 콜 잡고 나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전동휠 요거를 타고 한 3콜 정도 타봤는데 뭐 불편한 거는 없는데요. 문제는 제가 경차를 타고 싶은데 경차가 안 걸리니까 legroom에 들어가는지 여부를 현재까지는 파악이 안 됩니다. 근데 일반 차는 들어갑니다. 무조건 들어갈 것 같아요. 왜냐면 사이즈가 실제 눈으로 봤을 땐 두꺼워 보이는데 표면 자체가 둥글둥글하고 걸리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잘 들어갈 걸로 예측이 됩니다. 물론 제 차에도 넣어봤는데 이상이 없었고요. 자, 다음에 걸리면 한번 고객한테 양해를 구하고 legroom에도 한번 넣어볼 건데요. 자, 곤지암 시내로 가서 콜을 잡는 게 맞아 보이겠죠. 이쪽에 다시 오는 한이 있더라도, 왜냐면 그쪽을 가야 노래방도 있고 유흥주점도 있고 하다 보니까요. 12시 20분에 제가 곤지암에서 어떤 콜을 잡고 나갈지 한번 또 지켜보시죠.
C8의 서스펜션 조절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 안에 보면 잠금 스위치가 있거든요. 최대한 끝까지 왼쪽으로 돌려서 잠고 오른쪽으로 풀면서 하는 거예요. 잠긴 상태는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15번. 반대쪽 마찬가지로 최대한 잠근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돌리는 회전 바퀴를 동시에 같이 맞춰줘야지 서스펜션의 압력이 균일해지거든요. 그래서 타보시고 딱딱하다 그러면은 최대한 잠근 상태에서 풀어주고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12시 46분에 다음 콜 잡았는데 다음은 이제 아이콘에서 구리 배정받았습니다. 4만원짜리 요금이고요. 35분 정도 걸리는 코스인데 이걸 가보려고요. 아쉽게도 이전에 바로 파주 가는 게 8만원짜리가 하나 바로 바닥에 뚝 떨어졌는데 제가 글쎄 못 눌렀습니다. 진짜 빠르게 눌렀는데 다른 분이 배정해 가셨거든요. 자, 어쨌든 구리도 나쁘지 않으니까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고요. 구리에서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리 돌다리 4만원 잘 왔다고 생각합니다. 의외로 시간이 30분밖에 안 걸리니까 굉장히 좀 잘 온 것 같고요. 자, 여기 돌다리 사거리가 도착지예요. 그래서 여기서 대기를 해볼 거고 다음 콜은 또 여기서 잡아볼 계획입니다. 지금 유흥가 주변인데 불은 많이 켜져 있고 여기서 기다리면은 의정부나 양주 쪽은 그래도 하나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고요. 넓게 보면은 다산동, 중랑구까지 보면 되니까 여기 돌다리에서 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아, 예, 어디 가시는 분이세요?
저 양주 옥정동 배정받았고요. 여러분 1시 40분에 제가 오자마자 양주 옥정동을 잡았습니다. 4만원짜리 요금인데 프로그램 켜고 카카오 프로 단독 배정권을 열자마자 바로 떴거든요. 아쉽게 제 단독 배정권은 날라갔습니다. 어쨌든 로지에서 지금 떠가지고 바로 앞에서 지금 배정됐거든요. 옥정동 지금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할 거고요. 운 좋게 건너서 집에까지 바로 가겠네요.
네, 전에도 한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고객님, 양주 옥정동 어디 가실까요?
일단은 가보세요. 고읍으로 갈 수도 있고요.
예.
뭐 옆으로 셀 수도 있고 그래서 잠시만요.
예.
자, 이제 가방 한 통화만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거기 보시면 간판이 보이는데 그 열고요.
잠시만요.
네.
저 여기 길가에 널널해가지고 지금 주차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여기는 지금 고읍동인데요. 원래 제가 옥정동으로 가기로 했는데 고읍동으로 변경하셔가지고 고읍동 중심상가에 막 주차하고 지금 바로 여기 뒤에 차량이거든요. 우여곡절 끝에 여기저기 왔다가 눈 떠보니까 고읍동까지 오게 된 거 있죠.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시간 대비 효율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가 새로 받은 전동휠 이거 begode C8 이 모델에 대한 테스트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로 지금 비교를 해보고 있거든요. 일단 몰랐던 부분, 서스펜션 조절하는 방법을 알게 됐고요. 그리고 캐리어를 또 끌어보면서 잘 끌리는지 높이는 맞는지 이것도 잘 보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캐리어도 무난하게 접었다 폈다도 되게 편리하게 쉽게 돼 있어요. 팔코는 기존에 좀 어려웠는데 요거는 여기 걸쇠가 위쪽에 달려 있어 가지고 이 걸쇠만 위로 탁 올렸다 내렸다 하면은 금방 돼요. 내릴 때는 그냥 던지고 올릴 때는 걸쇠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넣고 빼고 그리고 끌고 다니고. 자, 그리고 full color LED가 얼마나 밝은지 제가 보여드릴 건데 지금 라이트를 껐거든요. 그리고 앞에, 뒤에, 전면, 후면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요. 양방향입니다. 한 바퀴 돌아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아, 이게 LED가 얼마나 밝은지 직접 영상으로 한번 체감해 보실래요? 이 정도면 어떻게 잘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 라이트 보여드릴게요. 라이트 값도 생각보다 많이 밝거든요. 여기가 진짜 어두운데 빛이 없는 쪽으로 한번 비춰볼게요. 그래도 지금 나름 어둡다고 생각하는 정도인데 이게 카메라가 센서가 크다 보니까 어두운 환경에서도 그나마 좀 보이긴 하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라이트를 켰거든요. 밝기 보이시죠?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은 뭐 라이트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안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밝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1편 영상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되도록이면 각도를 조금 낮춰서 아래쪽을 보게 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여요. 왜 그러냐면 잘못했다간 진짜 상대편한테 눈뽕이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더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기온이 너무 떨어졌고 대리운전 콜 자체가 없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어도 어떻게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지금 들어왔거든요. 저희 집 지하 주차장이에요. 오늘 제가 전동휠 요거 begode C8 타고 나서 대리운전 업무로 처음 첫날 투입을 했잖아요. 간단하게 소감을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제일 궁금했던 거, 일단 1번 승차감이 어땠습니까? 우선 16인치형의 타이어를 채택했다 보니까 속도, 퍼포먼스, 나가는 속력 이런 것들이 쭉쭉쭉 잘 나가고 잘 섭니다. 그리고 2번 와블이 있습니까? 와블은 일단 확실하게 없습니다. 이게 검증된 타이어와 휠 사이즈이기 때문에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와블이 일단 1차적으로 없다라는 게 제 견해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저희 동네 형님을 모셔와가지고 V12를 타시는 분인데 한번 타보라고 했더니 처음에는 약간 좀 불편하더니 한 2분 뒤에 야 이거 너무 괜찮다라고 평가를 해주셨거든요. 그분도 아마 이거를 구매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세 번째 라이트인데요. 라이트가 두 가지 형태죠. 첫 번째 앞에 전면 라이트는 굉장히 밝습니다. 너무 밝지도 않고 너무 흐리지도 않고 적당하게 밝다라는 게 제 표현이고요. 그리고 옆에 측면에 LED, full LED 부분은 정말 눈에 잘 띄게 야간에 진짜 잘 보여요. 그래서 별도로 튜닝 절대 안 해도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그냥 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소소한 팁을 한 가지 말씀드릴 건데, begode C8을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를 꼭 추가적으로 구매하시는 거를 강추드릴게요. 제가 쿠팡에서 저도 그냥 궁금해서 사서 제 생각을 여기다 도입을 해봤거든요. 바로 이 고무 가드인데요. 여기 고무 가드를 하나, 여기 하나 해서 두 개 됐고요. 시작점 포인트는 이 끝부분의 앵글 부분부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 라이트가 끝나는 부분까지 왔습니다. 제가 이 고무를 댄 이유가 바로 이 앵글이 혹시라도 고객 차에 닿아서 스크래치가 났거나 아니면 라이트가 혹시라도 파손될까라는 어떤 염려 때문에 달았는데 너무 좋습니다. 이게 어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주차 거치대 용도로 활용이 가능해요. 전면에 이렇게 놨을 때 딱 보이시죠?
이 고무가 정확하게 바닥 지면에 닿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를 보호할 수 있고 고객차에 넣었을 때 이 앵글 자체가 아예 닿지 않고 고무만 닿거든요. 그래서 요게 가격이 4개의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 10,000원입니다. 대신에 요거만 구입하는 게 아니고 몬스터겔 15mm짜리를 같이 구매하셔가지고 기존에 있던 테이프를 제거하고 거기다 몬스터겔 15mm짜리를 붙여서 이 위치에 맞춰서 부착하면 되고요. 한 개는 또 어디다 부착했냐? 이 뒷면입니다. 여기 뒤 타이어 아래쪽에다가 댔는데요. 이 역할은 손잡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측면 손잡이 역할을 대신해 주는 건데, 가성비 있게 여러분들이 2만원 투자해 가지고 이거에 대한 효과를 확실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 고객 차 트렁크에 실을 때 위쪽 손잡이를 잡고요. 옆에 측면에 잡을 만한 공간이 아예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 측면에 가드를 댐으로써 손틈에 여기가 딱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고 위로 올리면 되거든요. 트렁크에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빼는 거예요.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는 굉장히 심하거든요. 사용해 보시는 사용자분들은 100% 무조건 만족하실 거예요. 이거는 그냥 쿠팡에 등록되어 있는 걸 제가 찾아서 붙인 거고, 원래 용도는 뭐냐? 문콕 방지 가드예요. 고무로 돼 있고 <laughs> 금액이 4개에 10,000원이기 때문에 굳이 4개를 다 안 붙여도 여기 하나, 그리고 양옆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부착하면 딱 맞을 거고, 기존에 있는 순정 테이프 무조건 떼시고 이 사이드 측면을 깨끗하게 휴지나 마른 천으로 닦으신 다음에 부착하면 되거든요. 그럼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동성의 편리함인데 캐리어가 내장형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안쪽에 걸쇠를 탁 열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고객과 만났을 때 간단하게 캐리어를 열고 움직이기가 정말 편하고요. 높이는 이 정도 됩니다. 끌고 갈 때 절대로 캐리어는 이렇게 끌고 가는 게 아니고요. 손바닥면을 앞쪽으로 향하게 하고 이렇게 해서 끌고 다니면 되거든요. 제 키 170이에요. 170 기준으로 이 정도, 180도 충분하게 커버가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문제 없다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고객차의 적재인데 제가 정말 아쉽게도 legroom에 넣어보질 못했어요. 왜냐? 차가 안 걸려요. <laughs> legroom에 넣을 만한 차가 걸리질 않았고 트렁크 공간이 다들 여유가 있으니까 그냥 쉽게 쉽게 넣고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 꼭 legroom에 넣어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걸 확실하게 확 풀어드리고 싶거든요. 왜냐? 다수의 시청자분들이 옆에 폭이 너무 두껍지 않냐, 위로 높지 않냐, 무겁지 않냐라는 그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궁금증을 오늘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legroom에 넣을 만한 차량이 걸리지 않았고 트렁크 공간이 매우 여유 있다 보니까 정말 아쉽게도 제가 넣어보지 못했습니다. 다음에 2편, 3편 계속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legroom에도 놓고 사용성을 계속 비교해서, 저는 전동휠 리뷰를 굉장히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구분을 지어드려요. 이거는 레저용이다, 이거는 대리운전용이다. 금을 확 보여야 되잖아요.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혼동하거나 헷갈리지 않도록. 물론 제가 생각하기엔 레저용이라고 판단이 내려지지만 누구에게는 대리운전용으로 굉장히 훌륭한 기체일 수 있습니다. 왜냐? 저보다 체구가 훨씬 크거나 덩치가 크신 분들은 그만큼 용량도 크고 기체도 커야 하니까, 그래야지 본인에 맞는 어떤 스타일을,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뭐가 정답이고 정답이 아니다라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평균 표준으로 봤을 때는 보통 요 정도 사이즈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쪽에 손잡이가 있다 보니까 무게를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는 효과가 있었고, 휠이 둥글둥글하다 보니까 옆에 빵이 살짝 두껍다고 첫인상을 느낄지 몰라도 놓고 빼는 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다. 오늘은 이 정도만 한번 해봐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인지를 했을 거고요. 영상 다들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충분히 납득하고 이해하고 설명이 됐으리라 판단이 내려집니다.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신다면 다음번에 좀 더 그 댓글에 대한 내용을 반영해서 확실하게 또 보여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